분데스리가 정우영 출격대기 tvN 스포츠.
오늘 세 번째 매치는 라이트급 매치가 되겠습니다. 키션 데이비스와 나히르 올브라이트입니다. 올브라이트 선수도 최근에 기세가 좋거든요.
아, 그렇죠. 지난 7월에 저희가 그 월드복싱 슈퍼매치에서 중계를 해드렸었는데 미국 국가대표 출신의 카를로스 발데라스를 꺾었어요.
네.
Upset을 일으켰던 올브라이트입니다.
예. 두 선수의 경기 1라운드 이제 막 출발을 했습니다. 하얀색 글러브를 착용하고 있는 선수가 키션 데이비스 선수고요. 붉은색 글러브를 착용하고 있는 선수가 올브라이트 선수입니다.
자, 올브라이트의 움직임 스피드가 만만치 않아요.
예. 오른손 크게 던져봤습니다.
오.
올브라이트.
자, 올브라이트가 들어올 때 데이비스의 카운터 펀치가 들어갔거든요.
네. 원투. 1라운드부터 상당히 뜨겁습니다. 두 선수. 1라운드 끝났습니다. 오.
오.
타임이 좀 들려왔는데도 경기를 끝내지 못했던 2라운드로 접어들겠습니다. 네. 치고 들어갔던 올브라이트 선수였고요.
뒤로 밀리지는 않고 경기를 하겠다는 거예요.
오른손 바디를 노려봤습니다. 올브라이트.
자, 올브라이트의 적중도 높은 잽인데 데이비스에게는 닿질 않고 있습니다.
예. 자, 왼손, 오른손 바디.
오, 복부 좋아요.
예. 오, 원투!
오,
안면.
스탠스를 넓게 가져가는 것도 비슷하고요.
연타, 데이비스. 왼손. 원투!
오,
데이비스. 야, 빠르게 다시 한번 다가갑니다. 데이비스. 워낙 빨라서요, 두 선수의 움직임이요.
아, 정말 빠르네요.
예.
전광석화라는 말이 딱 어울립니다.
그렇네요. 예. 야, 빠른 펀치를 더 빠른 상체 움직임으로 좀 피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바디. 워낙 그 두 선수 모두 빠른 스피드를 기반으로 한 회피 능력도 탁월하고요. 사실 키션 데이비스는 프로에 와서 10라운드를 치러본 적은 없었거든요.
10라운드 경기는 치렀어도 지난 그 경기 때 프란시스코 파테라를 상대로 10라운드 판정승을 한 차례 거둔 적은 있습니다.
네. 예.
일단 본인이 내는 펀치가 미스 블로우가 많아지면 자연히 펀치 숫자는 줄어들게 되거든요.
그렇죠.
일단 키션 데이비스가 그런 식으로 상대에게 좀 제동을 걸어 놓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기는 미리 보는 세계 타이틀 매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렇네요. 예.
이 두 선수의 레벨은 이미 세계 정상권에 근접해 있는 선수들이고요.
워낙 또 이제 라이트급이 정말 지금 어지럽잖아요. 워낙 진짜 쟁쟁한 괴물들이 많아가지고요.
아, 핫하죠. <laughs> 아, 그러면서 그 라이트급도 정말 뜨겁게 다시 한번 달아오를 것 같고요.
예. 자, 왼손 바디를 공략해봤던 데이비스였습니다. 잽 던지면서 데이비스가 거리를 좁힙니다. 자, 바디 쪽을 노려주고 있는 올브라이트. 바디 오른손 치고 빠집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웬만해서는 상대에게 유효타를 내주지 않고 있는 데이비스. 그 기량이 올브라이트전에서도 연결이 되고 있네요.
3라운드 끝났습니다. 4라운드입니다. 왼손 치고 들어갑니다. 자, 빠르게 응수를 하고 있는 데이비스. 다시 왼손 올브라이트. 더블 잽 던지고 오른손까지 이어갔습니다.
오!
키션 데이비스.
아, 순식간에 원투까지 꽂고 나옵니다.
예.
거기서 끝이에요. 더 들어가진 않아요.
그렇죠. 바디 연타.
아, 깨끗해요. 부심들로서는 점수를 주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네. 야, 1, 2, 3, 4까지.
자,
자, 안면과 바디를 연속해서 공략을 했습니다.
하지만 상대에 따라서 이렇게 다른 결과가 만들어집니다.
1, 2. 데이비스. 아, 지금도 왼손 짧게 치고 빠집니다. 데이비스. 상당히 좀 영리하게 경기 운영을 하고 있고요.
아, 좋은 기량이에요.
네.
샤쿠르 스티븐슨의 기량이 지금 최고조에 올라가 있다고 보여지는데 거의 필적할 만해요.
뭐 언젠가는 충분히 그 두 선수가 타이틀 놓고 맞붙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오!
좋았습니다.
자, 지금 라이트 맞은 올브라이트예요.
왼손! 그렇죠. 20초 남았고요. 바디 노려줍니다. 키션 데이비스. 좌우로 움직여주고 있는 올브라이트인데요. 바디 연타! 어퍼! 왼손 잽 톡톡톡톡 던지며 들어갑니다. 야, 여유 있는 제스처까지 보여주고 있는 키션 데이비스 선수고요. 바디 올브라이트. 데이비스의 공격은 지금 보신 대로 이렇게 연타가 계속 들어가고 있고요. 야, 오른손 치고 들어갔어요.
아, 오랜만에 올브라이트의 라이트가 맞았어요.
네.
바디. 안면 쪽으로 돌려줍니다. 올브라이트 들어가 봅니다. 오른손 바디.
자, 그 짧은 순간에 빈 곳을 찾아내서 공격하는 데이비스고요.
원투. 오른손. 왼손 안면. 어깨 위쪽에 펀치가 모두 걸렸고요. 예. 상대를 좀 들어 매치로 했었던 데이비스입니다. 오른손 치고 들어갑니다. 자, 오른손 바디 치고 빠졌던 올브라이트였습니다.
팬들에게 어필하는 부분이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어요.
그렇네요. 예. 눈에 확 띄는 그 복장을 하고 등장을 했었던 데이비스 선수였고요. <laughs> 올라가서 완전히 매달렸습니다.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또 퍼포먼스를 합니다. <laughs>
예. 올브라이트가 파고 들어갑니다. 저런 부분이 필요하죠, 올브라이트. 연타 키션 데이비스.
오, 자, 라이트 좋아요.
네. 아, 왼손 바디. 그러니까 올브라이트 입장에서는 데이비스를 좀 편하게 놔둬서는 안 되거든요.
그렇죠. 하지만 올브라이트도 본인의 스타일이 있는데 그 스타일과는 다른 그 경기력을 실행하기도 쉽진 않아요.
네. 10초 남았습니다. 강한 펀치, 라이트 들어갑니다. 데이비스.
오,
아, 좀 라이트 훅이 지나갔는데요.
자, 빗나가긴 했지만 이제 경기 후반이 되니까 파워펀치를 던지면서 응수합니다.
네.
영국의 에디 허니 이끄는 매치룸과 이제 계약을 하고 프로 전향을 했기 때문에, 자, 아닙니다.
들어갔나요? 예, 그렇죠.
일단 주심도 장면을 확인을 하지 못해서 지금 본부석과 부심에게 확인을 했어요. 하지만 슬립 다운으로 지금 판명이 났습니다.
그렇죠. 예. 자, 기합까지 넣어주고 있습니다. 7라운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10초 안쪽.
아, 지금도 저 올브라이트의 펀치를 싹 빠지면서 또 반격을 하고 결국은 한 대도 맞지 않아요.
그렇네요. 예. 8라운드입니다. 빠르게 좌우로 스텝을 밟아주고 있는 키션 데이비스.
파고 들어갑니다. 자, 올브라이트 선수가 조금 더 이제 공격적인 색채를 띠기 시작했습니다.
저런 모습은 좋아요.
네.
가드를 바짝 올리고 접근전을 시도를 해야죠. 올브라이트는 맞추기 위한 잽만 계속 사용해 왔거든요. 그 잽이 맞지 않으니까 본인이 일단 허탈해지는 거예요.
이번엔 2-1으로 한번 들어가 봤던 올브라이트였습니다.
자, 여러 가지 시도를 올브라이트도 하고 있습니다.
바디. 네. 어퍼. 자, 왼손 바디.
오, 데이비스가 받아치고 있거든요.
네. 상당한 좀 신경전이에요. 1분 안쪽에 8라운드.
본인의 포지션이 스탠스가 좀 불안해지면 키션 데이비스는 바로 껴안아 버립니다.
예.
<laughs>
<laughs> 상대를 따라한 거예요. 이 와중에 말이죠.
그렇죠.
예.
자, 흉내내면서 조롱까지 하는데요.
아, 슬쩍 지금 시간까지 체크를 합니다. 예. <laughs> 여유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이번엔 라이트가 들어왔죠?
오! 자, 라이트 맞았어요.
올브라이트 좋습니다.
자, 이런 거예요.
예.
복싱 모릅니다.
그럼요.
지금 키션 데이비스 충격이 있습니다.
네.
아. <laughs>
오히려 더 도발을 하고 있거든요.
자, 너무 까불다가 지금 한 대 맞았어요.
예. 이 선수에 대한 평가를 다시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물론입니다. upset을 일궈낸 선수거든요.
예. 9라운드로 왔습니다.
자, 이거예요.
맞아요. 예.
지금 그 올브라이트가 중심이 좀 무너진 상태에서 펀치를 날렸기 때문에 그나마 충격이 덜했어요.
자, 오른손 또 한번 깊숙하게.
오, 지금도 라이트 맞았어요.
예, 올브라이트 좋습니다. 왼손 잽 던지고 라이트까지 이어갑니다.
자, 저렇게 한두 대 들어가기 시작하면 몰라요.
네. 또 끌어안습니다. 코너 빠르게 빠져나왔어요.
아, 너무 쉽게 빠져나갑니다.
키션 데이비스. 예. 왼손. 자, 강한 펀치가 들어갔습니다. 키션 데이비스. 왼손 바디.
자, 잽을 던지면서 거리를 좁히고 있는 올브라이트입니다. 왼손.
자, 올브라이트가 이번 라운드에는 본인의 경기 스타일이 나오네요.
예. 바디 밀어내고 있습니다. 키션 데이비스.
그렇게 가드에 걸릴지언정 계속적으로 펀치를 뻗어주는 올브라이트의 모습이거든요.
네. 바디.
오!
짧은 펀치인데요. 데이비스. 9라운드 끝났습니다.
데이비스가 이번 라운드에는 휘말렸어요.
네. 전체적인 경기 운영의 그런 부분들이 이제 방식인 거죠.
그렇죠.
10라운드로 왔습니다. 어느덧 지금 마지막 라운드도 1분이 지나갔습니다. 오히려 올브라이트 선수의 이제 공격적인 경기 운영이 경기 막바지로 오면서 더욱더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지금 키션 데이비스의 거리 감각을 많이 흐트려 놓은 올브라이트거든요.
네. 원투 키션 데이비스.
마지막 라운드에서 지키는 복싱을 하고 있는 키션 데이비스입니다.
연타 올브라이트.
오!
오른손 좋았습니다. 다시 한번 연타. 왼손 안면 들어갔어요.
자, 키션 데이비스가 소극적으로 대응하면서 외로 지금 손해를 많이 보고 있어요.
네. 힘을 짜내고 있습니다. 올브라이트.
자, 키션 데이비스도 이런 식으로 약점이 간파되면 향후에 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예. 거세게 몰아붙입니다.
오!
올브라이트. 아, 오른손 훅, 왼손 훅까지. 또 한 번 오른손 훅, 왼손 훅. 양훅을 마구마구 던지고 있습니다.
아!
올브라이트.
올브라이트의 저런 면이 좀 초반에 나왔더라면 경기 양상은 달랐을 거예요.
예. 그렇네요. 자, 공이 울렸음에도 불구하고 펀치를 내고 있는 두 선수였고요. 이렇게 두 선수의 경기가 10라운드까지 와서 끝이 났습니다.
John Basile scores the bout 95-95.
95 대
오.
Robert Hoyle scores the bout 96-94.
95.
And David Sutherland scores the bout 97-93 for your winner by majority decision. And still, USBA, WBO, Intercontinental, WBC USA Lightweight Champion,
네, 스틸입니다.
자, 지금 2대0 판정승이에요.
Keyshawn the Businessman
Majority decision이 나왔는데요. 조금 의외의 결과라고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95대 95 판정이 나왔을 땐 미국 중계진도 what이라는 그런 멘트가 나왔거든요.
네.
물론 후반에 인상적인 모습을 올브라이트가 보여주긴 했어도 키션 데이비스가 어쨌든 승리했다는 데는 이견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예.